욥기서 삼십 장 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제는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사로잡음이라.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그가 큰 능력으로 나의 옷을 떨쳐 버리시며 나의 옷깃처럼 나를 휘어잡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재같게 하셨구나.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나를 바람 위에 들-, 들어 불려가게 하시며 무서운 힘으로 나를 던져 버리시나이다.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돌려 보내시리이다. 그러나 사람이 넘어질 때에 어찌 손을 펴지 아니하며 재앙을 당할 때에 어찌 도움을 부르짖지 아니하리이까. 고생의 날을 보내는 자를 위하여 내가 울지 아니하였는가. 빈궁한 자를 위하여 내 마음에 근심하지 아니하였는가. 내가 복을 바랐더니 화가 왔고 광명을 기다렸더니 흑암이 왔구나. 내 마음이 들끓어 고요함이 없구나. 환난 날이 내게 임하였구나. 나는 햇볕에 쬐지 않고도 검어진 피부를 가지고 걸으며 회중 가운데 서서 도움을 부르짖고 있느니라. 나는 이리의 형제요 타조의 벗이로구나. 나를 덮고 있는 피부는 검어졌고 내 뼈는 열기로 말미암아 탔구나. 내 수금은 통곡이 되었고 내 피리는 애곡이 되었구나. 아멘. 오늘은 욥기서 삼십 장 말씀을 가지고 고난중에 부르짖는 욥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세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을 해봅니다. 먼저 십구 절인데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티끌과 재같게 하셨구나. 욥은 조롱과 박해로 인해서 어, 이런 정신적인 그런 고통뿐만 아니라 육체적인 그런 고통으로도 어, 괴로워했습니다. 그는 어, 자신의 생명이 그의 안에서 녹아내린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로 그의 기력이 쇠하여졌음을 표현했습니다. 괴로운 일들을 계속해서 겪다가 보니까 기진맥진한 그러한 상태가 되고 만 것입니다. 고통은 밤이 되어도 그치지 않았어요. 밤새 뼈가 쑤시는 그러한 고통으로 인해서 그는 잠도 제대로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욥은 그가 당하고 있는 이 고통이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욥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옷을 휘어잡아서 진흙 가운데 던져 그를 티끌과 재 같은 존재가 되게 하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치유와 회복을 확신하라. 욥은 자신이 당하고 있는 그러한 모든 고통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그가 믿었기 때문인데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천지 만물을 다스리고 계실 뿐만 아니라 그 인생도 하나님의 손에 인도되고 있다고 그는 확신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당한 모든 재난은 그냥 우연히 일어난 그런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거나 아니면 하나님께서 묵인하신, 묵인하에 일어난 일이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의 육체적인 그런 고통을 생각하면서 제가 겪었던 그런 육체적인 고통에 대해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저는 이십 대 때부터 허리 통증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았습니다. 너무 허리가 아파서 일 년 동안 휴학을 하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병원에서는 뭐 큰 문제 없다 이렇게 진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냥 요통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도 이 허리의 통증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때 아, 평생 동안 아, 내가 이렇게 고통 속에 살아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두려움에 빠져 있었는데, 음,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열심히 아, 고쳐달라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아, 그 기도는 응답되지 않았습니다. 아, 몇 년을 기도했는데도 응답되지 않, 않으니까 어, 기도해도 응답되지 않는다면 기도할 필요가 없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았고 한 오 년 정도 고생했나요? 그리고 나서 기적적으로 통증에서 해방이 됐습니다. 어, 삼, 사 년 전에 어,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냉장고 문을 어, 열러 가다가 어, 왼쪽 고관절을 삐끗했어요. 뚝 하는 소리와 함께 어, 통증이 시작이 됐는데 어, 누워서 잠도 자지 못할 만큼 어, 그렇게 음, 고통을 받았습니다. 엠알아이도 찍어봤는데 엠알아이상에 큰 문제가 없다 그래요. 그래서 물리치료도 받고 뭐 약도 먹어보고 뭐 주사도 맞아봤는데 어, 전혀 어, 소용이 없었습니다.
어, 일 년이 지나가니까 조금씩 호전이 되더라고요. 그러던 중에 이번, 이번에는 오른쪽 고관절의 통증이 시작됐습니다. 어, 왼쪽이 아프니까 오른쪽을 계속 사용하다 보니까 오른쪽이 또 데미지가 온 거예요. 뭐 문제는 어, 이 오른쪽 고관절 통증이 제가 그토록 어, 두려워하던 허리 통증으로 이어졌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물리치료를 받고 어, 또 침을 맞아도 이 허리 통증이 사라지질 않았습니다. 어, 나중에는 어, 이게 목까지 아픈 그런 상황이 됐어요. 그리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오십 견까지 오게 되면서 팔도 어, 제대로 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깨에는 뭐 도수치료를 받고 뭐 그 주사도 맞고 이렇게 했는데도 어, 일시적인 효과밖에 없었습니다. 어, 저는 어, 나를 치료해 주실 분이 하나님밖에 없다 이렇게 어, 저는 믿고 있었기 때문에 어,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했어요. 음, 저는 어, 이제 어, 거의 한 사 년, 오 년 만에 어, 지긋지긋했던 그러한 통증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양쪽 고관절 그리고 어깨와 허리 통증이 거의 다 사라졌어요. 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는데 다시 한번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해 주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여기저기 아픈 것이 노화현상이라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은 조금 달라요. 어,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나의 질병을 고쳐주실 수 있다 이렇게 어, 저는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에 대한 진정한 해결 방법은 언제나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코 소망을 잃지 않고 언제나 기도로 아뢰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어디가 아플지 모르겠지만 어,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이십 절로 이십삼 절 말씀인데 이십 절 말씀을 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내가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친구들의 정죄와 사람들의 조롱과 학대 그리고 쉼없이 계속되는 육체적인 그러한 고통 가운데서 욥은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응답하지 않으셨고 그를 돌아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를 대적하시고 무서운 힘으로 그를 던져버리기까지 하셨어요.
그러자 그는 어, 결국 하나님께서 자신을 죽이려고 작정하셨다 이렇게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무응답과 거절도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사실을 알라. 자, 고난 당하고 있는 욥이 아무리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하나님 응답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욥은 하나님이 자신을 죽이기로 작정하셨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했는데, 그러나 이것은 사실이 아니었죠. 어, 사단에게 욥의 믿음을 한번 테스트해봐라 이렇게 허락하셨기에 어, 그의 부르짖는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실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하나님은 사단에게 욥의 생명은 해하지 말아라 이렇게 명령하셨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침묵하시고 또 거절하시는 것도 기도 응답이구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때로 욥처럼 어, 저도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고 또 어, 왜 이런 고통이 나에게 임했는지 또 하나님이 왜 나를 외면하고 계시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럴 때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그러한 비참한 그러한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거절하시는 이유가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면 왜 하나님께서 거절하셨는지, 왜 응답하시지 않았는지 그 이유를 알게 되는 때가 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욥이 하나님이 자신을 외면하시고 그리고 또 하나님이 자신을 버리셨다 이렇게 생각했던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욥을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할 것입니다. 무응답과 거절도 하나님의 응답이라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불평과 원망을 거두어야 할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를 믿음으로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사 절로 삼십일 절 말씀인데 이십사 절을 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넘어질 때에 어찌 손을 펴지 아니하며 재앙을 당할 때에 부르짖지 아니하리이까.
욥은 절망하여 죽기를 구하기까지 했지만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이 넘어질 때 손을 펴고 또 재앙을 당할 때 도움을 구하는 것처럼 고난당할 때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은 본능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 비록 그의 선행이 복이 아니라 어, 화로 돌아오고 그가 광야의 이리나 타조처럼 되고 육체적으로 고통으로 인해서 어, 피부가 검어지고 뼈가 타버리고 수금과 피리 소리가 통곡과 애곡으로 바뀐다 하더라도 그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자신의 고통과 억울함을 부르짖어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부르짖음을 포기하지 말라. 욥처럼 이렇게 큰 고통을 당하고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과 같은 비참한 감정을 느끼게 된다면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게 될 것입니다. 욥의 아내가 말한 것처럼 하나님을 원망하고 죽어버리고 싶은 그런 유혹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사단이 가장 원하는 일인 것입니다. 그러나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고통을 당하고 아주 작은 희망도 기대할 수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욥은 본능적으로 하나님께 부르짖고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는 일들을 중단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자신을 구원하시고 회복시켜 주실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침묵하시고 또 그 아무도 나의 고통에 귀 기울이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부르짖음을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작은 신음소리에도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발정난 고양이가 내는 그런 울음소리는 마치 아이가 우는 것처럼 들립니다. 음, 처음 이 발정난 고양이의 울음소리를 들었을 때 저는 아이가 저렇게 어, 슬피 우는데 어떤 엄마가 이 아이를 저렇게 어, 그냥 내버려 두는지 너무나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밤늦은 시간이었는데 어, 도무지 그냥 잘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즉시 일어나서 어, 이 울음소리가 나는 데가 어딘가를 찾아봤더니 고양이가 내는 그런 소리였더라고요.
제 딸이 어렸을 때 어, 아이가 밤에 울면 저는 즉시 일어났습니다. 단 한 번도 아이가 우는데 그냥 내버려 두고 잔 적이 없었어요. 자, 나도 이렇게 하는데 과연 하나님께서 나의 부르짖음을 외면하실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지 않겠죠. 아, 때문에 우리가 힘들 때는 더 열심히 하나님께 부르짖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잠드시지 않겠지만 아, 잠드시지 못하도록 밤이고 낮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난 어떤가 한번 살펴보시고 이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결코 부르짖음을 포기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기도응답의 확신을 가지고 결코 포기하지 않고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